안녕하세요, ndolson입니다. 어, 지금 제 앞에 Nikon D 칠일공공이라는 디카가 있는데요. 어, 지금 디 사와 지금 에이에프 모듈이 동일하고 그만큼 반응 속도가 빠르고 사진도 잘 찍히는, 어, 디카입니다. 제가 오늘 좀 살펴볼 기능에 대해서 좀 알려드릴 텐데, 어, 여기 왼쪽에 보면 견장이라고 하죠. 여기 보시면 다양한 모드들을 지금 지원하고 있습니다. 어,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 매뉴얼, A, S, P, 뭐 조리개 우선, 셔터 스피드 우선, 뭐 이제 프로그램 모드, 어, 그리고 여기는 보면 스펙터라고 해서 효과라고 되어 있죠. 그리고 여기는 뭐 scenes라고 해서 장면이라고 되어 있고요. 여기는 이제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오토, 어, 유 원이라고 해서, 어, 유저 선택할 수 있는 사용자 설정 일, 이를 지금 제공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 모드들에 대해서 지금 살펴볼 텐데, 어, 요 밑에 보면 또 재밌는 게 있습니다. 요 밑에 보면 이제 싱글 프레임이라고 되어 있고요. 저속 연속 촬영 모드를 지금 제공하고 있고, 고속 연속 촬영도 가능합니다. 어, 이게 두 개 차이가 뭐냐면, 저속은 셔터 스피드를 찍는 동안에 이제 속도가 천천히 탕탕탕 찍히는 거고, 고속은 더 빨리 일 초에, 어, 아, 총 이제 일곱 장을 연사로 탕탕탕 찍을 때 더 빨리 찍을 수 있게끔 제공을 해줍니다. 그리고 여기 Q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걸 돌릴 때는 이걸 눌러준 상태에서 옆으로 돌리시면 됩니다. 예, Q라고 되어 있는 것은 정숙 촬영이라고 해서 싱글 프레임의 경우 셔터 버튼을 완전히 눌러도 미러가 원위치로 돌아가지 않는 경우를 제외하고 미러가 되돌아가는 시간, 어, 사용자가 조절할 수 있, 있으며 이 모드는 싱글 프레임 모드보다 더 조용합니다 라고 지금 설명이 되어 있는데, 그만큼 조용하게 정숙 모드이기 때문에 조용하게 탕 찍을 수 있는 겁니다. DSLR로 찍을 때 좀 이제 시끄럽지 않고 조용하게 찍을 때 이렇게 기능을 사용할 수 있고요. 여기, 여기 시계 모양으로 되어 있는 게 보이시죠? 예, 이거는 타이머입니다. 어, 셀프 타이머로, 어, 선택을 해서, 예, 타이머에 따라서 시간을 찍을 수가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어, mirror up이라고 해서 여기는 예, mirror M up이라고 되어 있죠. mirror up이라고 돼서 망원이나 접사 렌즈를 사용하거나 카메라가 조금만 흔들려도 사진이 흔들릴 경우를, 예, 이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미러가 이제 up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카메라의 흔들림을 최소화한 상태에서 찰캉 찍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망원인 경우에 줌인을 많이 해놨기 때문에 조금만 이렇게 카메라 찍다가 셔터 스피드에 따라서 흔들릴 수가 있기 때문에 mirror up을 사용하게 되면 이제 미러가 먼저 이제 up되어 있는 상태니까 흔들림이 적어서 좀 더 정교한 사진을 얻을 수가 있는 겁니다.
어, 예, 고속 연사를 일단 해두고, 예, 그 다음에 이제 위에 모드에 대해서 지금 선택을 해놨는데, 어, 지금 장면이라고 되어 있죠. 예, 이 상태에서 어떻게 보냐면, info를 눌러주면, 예, 아, 카메라를 안 켰네요. 예, 한번 제껴주면 on이고, 한 번 더 제껴주면 라이트가 지금 들어오게끔 되어 있죠. 예, 한 번만 제껴주게 되면, 예, 그냥 켜지고, 어, 이 상태에서 info를 눌러주게 되면, 예, 지금 장면이 보이죠? 이 상태에서 옆으로 다이얼을 돌려주게 되면 야, 야경 인물, 예, 야경. 어, 내가 지금 있는 상황에 따라서, 이 장면에 따라서 사진 설정이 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이 모드를 이용해서 쉽게 찍을 수 있습니다. 여기 보면 재밌는 게 애완 모드라고 해서 애완 모드를 좀 찍을 수 있게끔도 되어 있네요. 촛불 찍는 것도 있고, 네, 꽃을 찍거나, 예, 예, 뭐 단풍 사진, 뭐 다른 기능들을 재밌게 찍을 수 있게끔 지금 제공하고 있습니다. 뭐 실내에서 찍을 때 항상 나는 잘 못 찍겠다 그런 분은 실내로 해놓고 찍어도 되고, 인물이나 풍경 이런 걸 해서 찍을 수 있습니다. 아이들 스냅도 찍을 수 있게끔 되어 있는데, 어, 의상과 배경을 선명하고 세밀하게, 예, 피부톤을 좀 더 부드럽게 자연스럽게 표현할 때 이 모드를 쓴다고 합니다. 뭐 이런 모드도 괜찮을 것 같고요. 어, 이렇게 효과가 또 있는데, 효과는 바로 이렇게 사진에서 수정 눌렀을 때 나왔던 효과들을 바로 사용할 수 있, 있게끔 바로 찍었을 때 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제가 아까 미니어처로 해놨었는데 이렇게 하고 촬영을 하게 되면, 예, 실제로 사진은 이렇게 나옵니다. 어, 제가 쭈르륵 돌리는 중이어서, 예, 예, 사진을 조금만, 예, 보면, 아, 제가 미니어처를 하나 찍어둔 게 있는데, 예, 이렇게 주변에 싹 날아가면서 미니어처 효과가 나게끔 사진이 나오게 됩니다. 예, 이렇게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예, 다른 효과도 많죠. 특정 색만, 뭐 빨간색만 살리든 파란색만 살리든 그럴 수 있고, 실루엣도 있고, high key, low key, 예, 라이트 버전, 밤에 찍는 거 이런 것도 있고, 컬러 스케치를 해서 윤곽 살리는 것도 있고, 예, 이런 효과들을 바로 주면서 사진을 찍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진을 찍고 수정을 들어가지 않더라도 사진 찍자마자 이런 효과를 줄 수 있게끔 모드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예, 위에 보시면 이런 설정이 있고, 그리고 유저 원, 투는 어떻게 쓰냐면 자신이 사용할 지금 모드를 먼저 선택을 합니다. 어, 난 이 모드에서 뭐 이렇게 해서 뭐 설정을 막 바, 바꿨습니다. 예를 들어서 아이오에스를 이렇게 바꾸고, 아, 이거는 아니죠. 이건 아이오에스를 좀 바꾸고, 이 설정을 저장하고 싶다 그러면 메뉴를 눌러서, 네, 위에 눌러서, 어, 어디 있을까요? 예. 예, 사용자 설정을 찾아야 되는데, 아, 여기 있네요. 어, 유저 세팅을 저장을 눌러줍니다. 저장을 누르면 어디다 저장할래 묻게 됩니다. 유 원에 할 수 있고 유 투에 할 수 있고, 유 원에 하게 되면 카메라 설정을 저장, 예, 이렇게 저장하게 되면 유 원에는 제가 방금 아까 P 모드로 놓고 설정했던 것이 저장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다른 모드를 쓰다가, 아, 내가 자주 쓰는 모드 이럴 때는 이렇게 찍어야 돼 할 때 유 원을 돌려주게 되면 그 설정을 돌아가기 때문에 사진을 찍을 때 좀 더 빠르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예, 이렇게 좀 어, 조작감이 상당히 괜찮습니다. 이게, 아, 내가 연사를 찍을 때는 고속 연사를 이렇게 찍고, 정숙하게 찍을 때는 Q 모드를 찍고, 타이머는 이렇게 돌려놓고 바로 타이머를 찍을 수 있고, 바로 설정은, 예, S는 싱글이죠. 또 이렇게 돌려놓고 바로 찍을 수가 있기 때문에 또 편리하고, 어, 유 원, 유 투는 어, 사용자 설정이기 때문에 상당히 편리하게 쓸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장면에 따라서 바로 찍을 수 있는 기능 같은 경우에는 굳이 설정이 번거롭게 하지 않아도 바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유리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예, 이렇게 돌려놓고 바로 사용, 사용하면 되죠. 아, 스포츠니까 애들 사진 이렇게 스포츠로 놓고 바로 찍어도 되고, 예, 그리고 효과 같은 것도 바로 적용해서 찍고 싶을 때 재밌게 이렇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일반적으로 뭐 A로 조리개에서 놓거나 매뉴얼로 놓고 사진을 촬영하기도 하시죠. 예, 좀 더 이제 편리하게 위에 다이얼 부분을, 어, 사용할 수 있게끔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밑에 하단 부분에서도 이제 버튼을 이렇게 제공하고 있어서 뭐 정보를 본다든지, 예, 정보를 본다든지, 네, I 눌러서 바로 수정 메뉴로 해서, 어, 수정도 할 수 있습니다. 어, 사진 한번 수정 말 나온 김에 한번 해보죠. 일단 사진을 선택을 해줘야 되는데, 네, 쭉쭉쭉 올려서 네, 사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얼굴 안 나온 사진이었으면 좋겠네요. 네. 이 사진을 수정한다고 가정해보면, 어, 수정을 할 때는 바로 그냥 I 눌러서 여기서 아, 필터 효과를 바로 줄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어, 저는 어안 효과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어안 렌즈가 없기 때문에 큰 돈 안 들이고 바로 이렇게 어안 효과를 이렇게 줄 수 있습니다. depth를 줄 때마다 조금 더 어안 효과가 강하죠. 이렇게 저장을 한다고 치더라도 실제로, 어, 원본은 그대로 있고 수정이 가능합니다. 예, 어안 효과를 줄 수도 있고, 예, 윤곽 살리기라고 해서 이렇게 눌러주면 윤곽만 살리게끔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예, 다시 돌아가서 예, 그리고 원근 효과도 줄 수 있고, 미니어처는 다들 아실 겁니다. 꼭 모형처럼 장난감처럼 나오게끔 사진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이 효과는 제가 사, 어, 이 효과를 준 게 있는데 일단 보여는 드리겠습니다.
네, 어, 효과 준 게 있는데, 예, 찾기는 좀 곤란하네요. 다시 생각해 보니까. 예, 어쨌든 효과를 주게 되면 미니어처로 작은 모형으로 나오게끔 되고요. 어, 왜곡 효과도 준 것이 있습니다. 예, 예, 사진을 이렇게 찍었는데, 예, 찍은 사진을 좀 보다 보면, 예, 재밌는 효과를 준 것들이 있습니다. 예, 이렇게 사진을 좀 찍었고, 연사로 이렇게 고속 연사로 좀 찍었고, 예, 이건 미니어처로 준 효과입니다. 주변에 날아가서, 예, 장난감처럼 사람들이 나오게끔 미니어처 준 효과입니다. 예, 미니어처를 줬죠. 그리고 쭉 보다 보면 원근 효과를 준 것도 있습니다. 예, 이렇게 효과를 줬죠. 이것도 미, 이거는, 어, 어안렌즈 효과로 조금 더 튀어나오게끔, 예, 어안렌즈 효과 이것도 좋은 겁니다. 예, 어안렌즈고, 예, 예, 이렇게 사진을, 사진을, 예, 찍어서 효과를 줄 수 있게끔 지금 되어 있고요. 어, 개인적으로 이렇게 바로 효과를 이렇게 줄 수 있는 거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주고 바로 저장이 같이 되고, 어, D 칠일공공에 대해서 이제 모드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았습니다. 예, 감사합니다.